이천이십오년 시월 장년 기도력, 투쟁과 용기. 엘렌 지 화잇. 시월 일일 수요일 와서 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 빌립은 나다나엘을 불렀다. 만약 랍비들의 지침을 신뢰했다면 나다나엘은 결코 예수를 발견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는 직접 보고 판단했기에 제자가 될 수 있었다. 편견에 사로잡혀 유익을 얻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도 마찬가지다. 그들이 와서 보기만 한다면 그 결과는 엄청나게 달라질 것이다. 우리는 나다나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연구하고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도록 기도해야 한다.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나다나엘을 보신 분께서는 은밀한 곳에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도 보실 것이다. 천사는 겸손하게 하늘의 지도를 구하는 자들 가까이에 있다. 그리스도인 교회의 기초는 요한, 안드레, 시몬, 빌립, 나다나엘의 부르심으로 시작됐다. 요한은 자기의 제자 둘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했다. 그리고 이들 중 하나인 안드레가 자기 형제를 찾아 그를 불러 구주께로 인도했다. 그 후에 빌립이 부름받았고 그는 나다나엘을 찾으러 나갔다. 친척, 친구, 이웃에게 직접 호소하는 개인적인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기서 배워야 한다. 그리스도의 애정 어린 봉사가 필요한 사람이 허다하다. 이웃에 사는 교인들이 직접 노력을 기울였다면 구원받았을 숱한 사람이 멸망의 나락으로 떨어졌다. 개인적으로 다가가야 할 사람이 많다. 우리가 살고 있는 가정, 이웃, 도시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선교사로서 해야 할 일이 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일을 기쁘게 수행할 것이다. 회심을 경험한 사람은 자신의 친구가 되신 소중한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 갈망이 솟아난다. 구원하고 성결케 하는 진리는 마음에 가둬둘 수 없다. 예수는 이제 하늘에 올라가셨고 제자들이 그분의 대표자로 사람들 가운데 있다. 영혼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일상생활에서 그리스도의 품성을 실증하는 것이다. 세상에서는 그리스도의 온유함을 드러내는 한결같은 삶이 곧 힘이다. 시대의 소망 백삼십구에서 백사십이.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의 기도 제목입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 봉사하는 이십칠 개국 백여 선교사 가정과 개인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